회사에서 하루 종일 치이다 겨우 집에 들어왔는데 집엔 설거지에 청소에 살림거리들이 막 쌓여있고 제가 또 뒤늦게 아기 엄마가 된 거라서 육아는 너무 힘들고 정말 우울증에 걸린 사람처럼 하루하루 견디기 너무 힘들었어요. 우연히 하루 기쁨을 알게 됐어요. 간단히 먹기만 해도 우울감이나 스트레스가 개선되고 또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들었어요. 또 약사님이 연구개발했다고도 해서 반신반의하면서 먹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마음이 많이 편안해지고 차분해지는 걸 느꼈어요. 전에는 잠들면서 아, 내일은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하는 생각이 힘들었지만 이제는 하루를 시작하는 게 두렵지 않아요. 제2의 인생을 다시 살고 있는 기분이랄까요? 이제는 소중한 하루하루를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.